오늘은 원망을 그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지 약 한 사십오 일 만에 신광야에 도착을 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죠. 출애굽하자마자 애굽의 군대들이 쫓아왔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죠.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너게 됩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그들은 물이 없어가지고 또 어려움을, 어려움을 처하죠. 가까스로 마라, 마라라는 곳에 도착을 하는데 그곳에 물을 써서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그 마라를 지나서 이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그들의 먹을 양식이 다 떨어진 거죠. 양식이 떨어져서 이제 더 이상 어떻게 또 할 수 없는 상황이, 상황이 됩니다. 이들은 출애굽한 지 한 달여 만에 갖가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게 되죠. 그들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이 어려움들을 어떻게 대처해 나갑니까? 그들은 원망했습니다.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죠. 홍해 앞에서는 어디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에서 모두 죽게 하느냐라고 하면서 원망합니다. 그리고 마라에서는 마실 물이 없다고 원망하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죠. 삼 절에 보니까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이들은 또 이렇게 원망을 하는 거죠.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동일했습니다. 원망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 거죠. 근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원망은 이 앞에 있는 사건들과 조금은 다른 것 같습니다. 이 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죠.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앞선 두 사건에서는 온 회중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온 회중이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죠. 분명히 언급을 합니다. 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원망이 전염이 된 거죠. 온, 온 회중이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에 걸린 거죠. 원망의 바이러스. 지금까지는, 앞에까지는 어쩌면은 한두 사람 또는 몇몇의 무리들이 원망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온 회중, 이스라엘 백성의 온 회중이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고 있는 거죠. 시간이 지나가면서 점점 번진 겁니다. 옆으로 옆으로 번진 거죠. 그러자 이제는 온 회중이 원망을 합니다. 모두에게 원망이라는 것이 전염이 된 거죠. 이 전염이라는 게 무서운 거죠. 자기만이 아니라 옆에 사람까지 피해를 줍니다. 심지어는 온 공동체까지 피해를 주는 것이 전염이죠.
그래서 이 우울한 사람 옆에 있으면 그 사람까지도 우울해집니다. 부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그 사람까지 부정적인 사람이 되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늘 웃는 사람들, 또 늘 기뻐하는 사람들 옆에 있으면 함께 또 기뻐할 수가 있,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자신도 그렇게 긍정적으로 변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누구와 함께 있느냐, 또 내 옆에 누가 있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 년 전, 일 년 전쯤에 우리 부교역자들이 이 다이어트 열풍에 빠졌습니다. 예, 굉장히 열심히 했죠. 막 죽기 살기로 할 만큼 열심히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식사 메뉴를 보통 점심을 같이 먹기 때문에 식사 메뉴를 정할 때도 가능하면 다 그 칼로리가 적은 것들로, 그리고 커피를 마셔도 칼로리가 적은 커피로, 뭐 간식 같은 경우는 거의 일체 손을 안 대고, 예, 심지어 어떤 목사님은 하루에 한 끼를 토마토로만 해결할 만큼, 예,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한 분은 십 킬로그램이 넘을 만큼 이렇게, 예, 뺐죠. 그런데 저는 그것을 옆에서 보면서 아, 저, 저 정도까지 해야 되나? 예, 그래서 저는 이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었습니다. 예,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그런데 신기한 게 조금 지나니까 저도 같이 빠지더라고요. 조금 많이 아니지만. 왜 빠졌겠습니까? 같이 있으니까 이게 빠지는 거예요. 같이 있으니까. 같이 생활하니까 나도 모르게 따라하는 거죠. 저 사람은 지금 밥, 밥을 반 공기만 먹고 있는데 나는 다 먹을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한두 숟가락 좀 이렇게 남기는 겁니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조금씩 빠지는 거예요. 예. 이 다이어트 하는 사람 옆에만 있으니까 빠지더라고요, 이게. 나의 어떤 의지가 아니더라도. 옆에 누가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지금 그 많이 빠지신 그 목사님 지금 요요 현상이 와가지고, 예, 지금 다시 지금 시작하려고 지금, 예, 한다고 합니다. 예, 저희들 둘이서 다시 지금 같이 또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예, 아무튼 지금 우리 옆에 누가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거죠. 평소에 누구 함께 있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 그 사람에 따라서 나의 생활 습관도 변화되어지고 내 어떤 마음가짐도 변화되어지는 거죠. 성령 충만한 사람 옆에 있으면 자기도 성령 충만해집니다. 예, 따라가게 되는 거죠. 믿음이 좋은 사람, 기도 많이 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세상을 좋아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닮아가는 거죠. 부정적인 사람 옆에 있으면 자신도 그렇게 부정적으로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말끝마다 힘들다, 어렵다, 죽고 싶다, 이런 사람 옆에 있으면 자기도 우울해집니다. 자기도 모르게. 하지만 늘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 사람 옆에 있으면 자기도 그렇게 같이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내가 어떠한 사람, 사람이 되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우리는 그 주변 사람들을 닮아가면 안 되죠. 사실 우리들은 주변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주변이 우울하다고 해서 나까지 우울해지면 안 되는 거죠. 옆에 사람이 부정적이다고 해서 내가 부정적이, 부정적으로 변화되면 안 되죠. 오히려 부정적인 사람을 나로 인해서 긍정적으로 바꾸는 그런 역할들을 우리가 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러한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역할들을 우리가 해야 하는 거죠. 보통 사람들을 보면은 그 사람이 오면은 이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들이 있죠. 분위기를 밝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꼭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서가 아니라 그냥 긍정적인 사람들이 있죠. 같이 있으면 즐거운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같이 있고 싶어 하죠. 또 오면 반갑고. 근데 반대로 또 분위기를 깨는 사람들이 있죠. 맨날 부정적인 말만 하고 원망하고 또 누구를 이렇게 뒷담화하기도 하고 뭐 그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두워지는 거죠. 부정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가까이 오면 좀 싫어, 싫지요. 그래서 아, 저 사람 언제 가나 뭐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들은 부정적이고 우울하게 만드는 그런 장본인이 되어서는 안 되죠. 반대가 되어야 합니다. 나를 통해서 내 주변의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밝게 변화시켜야 되는 거죠. 우리의 가정이 변화되어지고 내 직장이 변화되어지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변화되어지는 거죠. 그 역할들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한두 사람을 통해서 이 공동체가 부정적으로 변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한두 사람을 통해서 그 공동체가 밝게 또 즐겁게 변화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나는 내 공동체, 우리의 가정들, 우리의 가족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습니까? 내 말 한마디가 혹시 부정적인 말로만 사람들을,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지 않는지, 아니면 긍정적인 말들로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지를 우리들은 늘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한두 사람으로 시작된 이 원망이 결국에는 온 회중이 원망할 만큼 변화된 겁니다. 부정적인 모습으로 변화가 된 거죠. 원망이 원망을 낳고 원망이 또 원망을 낳은 겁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이 이제 원망을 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자들 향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사절에 보면 그렇게 얘기하죠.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하나님은 원망하는 그들을 벌하기는커녕 그들의 원망을 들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하나님 한 번도 이 사람들의 원망을 이렇게 뭐 벌을 주신 적이, 벌을 주신 적이 없었죠. 그들이 원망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 원망을 들어주셨어요. 들어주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죠. 홍해 앞에서 원망할 때 하나님은 홍해를 갈라주시면서 그들을 도우셨습니다. 물이 써가지고 먹을 수가 없을 때 하나님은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켜 주셨죠. 오늘, 오늘 말씀에서도 먹을 음식이 없자 하나님은 양식이 비같이 내릴 만큼 하나님은 그들의 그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원망하니까 들어주신 거죠. 그것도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그들의 원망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럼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원망도 좀 필요하구나, 원망 좀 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들지도 모르겠어요. 물론 때로는 이 원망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필요하다기보다는 이 원망을 할 때 그 원망하는 시기가 있다는 거, 시기. 하나님이 우리 원망을 들어주는 그 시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원망은 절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죠. 원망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아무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할 뿐이죠. 이 원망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원망은 내게 일어나는 일들이 싫다는 거죠. 화가 나는 겁니다. 내 처지, 내 현실이 싫은 거죠. 화가 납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원망을, 누군가에게 원망을 하죠. 사회에 원망을 하든, 뭐 가족에게 원망을 하든, 뭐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 원망을 하든 이 원망을 합니다. 그러면 왜 이 원망이 잘못된 겁니까? 우리에게 일어난 그 모든 일들, 우리에게 일어난 그 모든 일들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거죠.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내게 일어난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들인 거죠. 홍해의, 홍해의 그 어려운 문제들, 그리고 마라새의 쓴물, 그 양식이 없는 상황, 사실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 하나님의 섭리죠. 하나님의 섭리. 그런데 그것이 싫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섭리를 부인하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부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죠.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 그분의 그, 그분의 그 지혜를 신뢰할 수 없다라는 것이 곧 원망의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결코 원망을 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은 결코 그 원망이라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의 그 원망, 그 원망을 벌하시지 않고 그들의 원망을 들어주셨을까요? 아직 그들이 어리기 때문이죠. 어리기 때문에. 신앙이 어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아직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지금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살았죠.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관계가 단절된 상황에서 노예 생활하며 살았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존재는 알고는 있었겠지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를 그들은 잘 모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율법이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도 모르죠. 아직 그들은 너무너무 어린 신앙입니다. 너무너무 어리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직 그들을 책망하기보다는 그들의 원망을 들어주신 거죠. 원망을 들어주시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아직 어리기 때문에, 아직 그들이 하나님의 벌을 받을 만큼 어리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벌하시지 않는 거죠. 갓난아기가 울면 그 아이를 혼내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처럼 아직 하나님은 갓난아기의 신앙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원망을 책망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죠. 하나님은 이들의 원망을 끝까지 계속해서 들어주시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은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그들의 원망을 들어주셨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제 곧 얼마 지나서 그들의 원망을 하나님은 그들의 책임을 물으시죠. 그들의 원망에 대해서. 지금은 미성숙하기, 미성숙하기 때문에 용서해 주셨지만 이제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원망의 대가를 물어, 대가를 물으셨습니다. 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 정탐했던 그 정탐꾼들 돌아와서 뭐라고 합니까? 부정적인 얘기들 얘기를 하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새로운 사람을, 새로운 지도자를 뽑아가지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렇게 원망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나를 원망하는 이 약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내가 더 이상 참지 않겠다는 거죠. 더 이상 이들의 원망을 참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이십 세 이상 장정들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그 누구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나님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신앙이 어릴 때의 원망을 들어주셨지만 끝까지 그들의 원망을 들어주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제 그들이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고 제사를 드리고 영광을 돌려야 될 시기인데 지금까지 원망하는 그들의 그 원망을 하나님은 들으시지 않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은 현실의 문제를 가지고 원망했습니다. 물이 없다, 음식이 없다, 이런 문제를 가지고 원망했죠. 그러면서 과거를 회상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때, 그때가 더 그립다라는 거죠. 오히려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애굽에서 삶이 좋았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았죠. 정말 그들 힘든 세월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호소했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의 호소를 듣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은 그렇게 원망하고 과거를 회상했을까요? 그것은 출애굽의 그 은혜를 다 잊어버렸기 때문이죠. 하나님 행하신 일들, 이 지금까지의 그 일들, 그 일들을 그들은 다 잊어버렸습니다.
애굽에서 비참하게 살던 자신들을 하나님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 여기까지 어떻게 자신들을 인도해 주셨는가를 다, 다 잊어버린 거죠. 열 가지의 그 재앙들, 홍해를 가르신 그 사건들, 쓴물을 단물로 바꾸신 그 사건들, 그걸 다 잊어버린 거예요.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겨우 한 달 좀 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걸 다 잊어버린 거죠. 그리고 지금 눈앞에 보이는 현실, 지금 눈에 보이는 그 문제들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애굽에서 살 때가 더 좋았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구해줬더니 이제 와서 그들은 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보통 이런 경우를 배은망덕이라고 얘기를 하죠. 배은망덕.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배은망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을 종으로부터 구해준 하나님의 그 은혜, 그리고 자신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주신 그 은혜, 선민으로서 다시 그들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그 놀라우신 그 은혜들을 그들은 다 잊어버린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데, 얼마나 중요한 것인데 그걸 다 잊어버린 거죠. 다시 종노릇 하고 싶다는 겁니다. 다 취소하고 옛날로 돌아가고 싶다고 합니다. 지금 말로 하면 천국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는 거죠. 옛날처럼 죄의 종노릇 하고 싶다는 겁니다. 이 말이 얼마나 큰 죄입니까? 얼마나 큰 배은망덕입니까? 우리를 또 현실의 문제로 인해서 원망할 때가 많죠. 내 형편과 처지 때문에 원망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원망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과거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원망을 하는 겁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려주신 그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원망을 하는 거죠. 우리가 원망과 불평을 할 수 없는, 할 수 없는, 그리고 감사밖에 할 수 없, 감사만 해야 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비록 현실이 힘들고 내가 원치 않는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원망할 수 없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나를 위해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크기 때문이죠. 저주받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귀하기 때문에 우리들은 원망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영원히 지옥불에서 살아야 될 우리들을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신 그 은혜가 너무너무 귀한 거죠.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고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고 바꿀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너무 귀하기 때문에 우리들은 원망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런 사랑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원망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사랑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가치 있는가를 아는 사람은 현실의 문제 앞에 원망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의 입술에서 오직 감사와 찬양만 넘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망을 하고 하나님 하신 일에 실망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놀라우신 그 은혜, 나를 살리신 그 은혜를 지금 다 잊고 있는 거죠. 애굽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다 잊어버렸을 때 하나님을 원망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다 잊어버렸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불평 원망은 축복을 도망가게 하고 마귀를 끌어들이는 것이다. 원망은 배은망덕한 거죠. 원망은 아무런 도움이 되, 도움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성숙한 성도로 훈련시키시기를, 훈련시키시기를 원하셨습니다. 단순히 그, 단순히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옮겨서 배불리 먹고 좋은 땅으로 살게 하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었죠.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선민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나라를 만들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습니다. 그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은 의식주를 통해서 그들을 지금 시험하고 있는 거죠. 사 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시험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얼마나 하나님을 잘 의지하는지를 하나님 지금 시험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 지금도 자신의 백성들을 그렇게 시험하십니다. 그 시험의 때로는 가혹할 수도 있죠. 그래서 원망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원망이 나올 때마다 나를 구원하신 그 사랑, 죄로부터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의 그 위대하심을, 그 위대함을 늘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시험 속에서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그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잘 이겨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높이면서 찬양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